제가 K5를 사기 전에 잠깐 고민을 했던 차가 있는데 그 차가 아반떼 CN7이에요. 처음 봤을 때 드는 생각이 어? 의외로 예쁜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 당시 K5에 워낙 꽂혀 있어가지고 잠깐 생각하다가 결국 말았는데, 근데 가끔씩 서 있는 아반떼나 이제 도로 위에 아반떼를 보면 꽤 눈길이 가더라고요. 약간 전면부나 후면부가 예뻐가지고 저도 모르게 계속 눈이 가서 차를 타고 다니다 보니까 문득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K5 말고 저 차를 사도 괜찮았을까? 운전해보면 어떤 느낌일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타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근데 빨간색 스팅어 실화냐? 개 이쁘다. 마침 저기 아반떼가 있네요. 네, 신형 아반떼 맞습니다. 네, 멋진 뒤태네요. 이 차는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아반떼가 저는 조금 부러웠던 게 색상 선택이 다양하다는 거였어요. K5가 색상이 5가지, 6가지? powertrain별로 선택할 수 있는 색깔이 달랐다면 아반떼는 선택할 수 있는 색상이 엄청 많았어요. 그 중에서 K5에 입혔으면 예뻤겠다 싶은 색깔도 있었어가지고 조금 부러웠어요. 고민의 시간을 덜어준 기아의 배려였나? 색상을 좀 다양하게 해주면 좋지 않았을까. 아반떼를 딱 처음 타보고 이렇게 느끼는 거는 아반떼가 이렇게 좋았나? 왜냐면 일단 아반떼 성능 자체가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잖아요. 솔직히 아반떼 첫 시승기는 일단 놀랍습니다. 전혀 생각하던 승차감도 아니었고 전혀 생각했던 성능도 아니었어요. 그 숫자로는 이해가 잘 안 되는 그런 뭔가 K5랑은 또 다른 경쾌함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차량 무게도 가볍고 2.0 중형차보다 훨씬 더 경쾌한 느낌이 들어요. 저속에서 쾌적하게 나가는 게 느껴져요. 진짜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되게 유명한 torsion beam이라는 서스펜션을 쓴다면서요. 그래서 저는 진짜 막 쾅쾅쾅 거리는 막 이상한 승차감을 보여주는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느낌이 없어요. 아직까지 그냥 일반 도로를 달릴 때는 전혀 승차감에 대해서 불쾌한 느낌이 없어요. 또 길을 잘못 들어버렸네. 스포츠 모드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 고속주행이 돼서 그런지 소음이 확 올라가네요. 차 내부에서 나는 소음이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고 외부에서 들리는 음이 좀 큰 것 같아요.
노면 소음, 풍절음 이런 것들이 살짝 취약하긴 한데 솔직히 차 가격을 감안을 해야 되는 게 그런 부분들은 조금은 납득을 할 수 있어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뭔가 고속에서 쭉 치고 나가는 맛은 살짝 아쉬워요. 8, 90까지 괜찮다가 뭔가 그 이상이 되니까 엔진이 살짝 버거워하는 느낌, 그런 느낌은 살짝 있어요. 뭔가 100km부터는 속도가 안 나는 느낌? 이게 좋은 점은 과속을 심하게 해서 벌금을 낼 일은 별로 없겠다. 살짝 K5보다 진동이 없는 것 같기도 하네. K5가 진동이 솔직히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제가 다른 차를 타보면서 느끼는 건데 K5가 진동이 있어요. 심지어 아반떼가 시트나 핸들을 잡았을 때 진동이 덜해요. D단으로 놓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저는 어차피 풀옵션 충이라서 아반떼를 사면 모든 옵션을 다 넣긴 하겠지만 정말 정말 가성비 옵션을 생각을 하신다면은 스마트 센스 옵션, 그 옵션은 꼭 넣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아반떼에 auto hold가 없어요. 그래서 제 발목이 나갈 것 같아요. 이 auto hold가 없이 운전을 하셨던 분들은 이 불편함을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은 auto hold를 한 번이라도 몰아봤던 오너 입장에서는 이게 없는 게 너무 힘드네요. 지금 계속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고 있거나 기어를 계속 조절을 해줘야 된다는 거, 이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스마트 센스는 cruise control 기능을 위해서라도 혹 또 안전장치를 위해서라도 넣는 거지만 전자식 브레이크랑 같이 auto hold 기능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옵션은 꼭 넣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의 인식에 심어진 아반떼가 싼 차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반떼를 비싸게 사면 호구로 취급하는 그런 문화들에 대해서 저는 조금은 다르게 생각을 해요. 저는 차를 타는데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누자면, 결국 차를 타는 거는 편리하려고 타는 것도 있지만 이동수단으로서의 편리함을 추구하는 영역, 그리고 사치가 들어가는 허세의 영역, 이 두 가지의 밸런스를 얼마나 잘 잡느냐가 좋은 것 같아요. 아반떼 같은 경우는 정말 가성비의 차죠. 사치의 영역에는 전혀 들어갈 수 없는 차긴 해요. 한마디로 가성비 좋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편의성이 가득한 옵션들을 다 태우고 차를 살 수 있으니까 솔직히 이 차 가격에 대안이 없잖아요.
기아의 K3, 폭스바겐의 제타 정도로 할 수 있겠지만, 근데 이번 아반떼가 디자인이 같이 좋아짐으로써 20대 후반, 30대 초반에서 이 정도 차만 타도 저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예 20대 후반, 30대 초에는 차를 살 생각을 못 하긴 했어요. 그만큼 여유가 없었던 것도 있고, 정말 사회 초년생들한테 가성비 좋은, 꽤 고급감도 느낄 수 있는 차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자분들의 경우는 이제 차로 여자를 막 꼬시고 뭔가 허세를 보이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차를 보여주면서 여자를 만난다고 생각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아, 오빠 차 뭐야? 아반떼. 아, 아반떼. 만약에 표정에서 뭔가 미묘한 변화가 드러난다, 걸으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아반떼를 타더라도 남자친구가 차가 있어서 데이트를 조금 편하게 할 수 있다, 요 정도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자분은 좋아요. 그냥 차를 보고 아반떼 썩 차 걸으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아반떼는 많이 좋아졌다. 그만큼 가격도 올랐다. 하지만 비싸게 주고 샀다고 해서 호구는 아니다. 싸게 주고 살 수도 있으니까 그건 이제 본인의 선택이고.
Falling.
K5가 좋긴